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이 됐네요. 어, 이 한 주간도 어, 매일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은혜 받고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에, 오 분 성구순례, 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에, 시간은요, 어, 쉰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에, 오늘 우리가 또 함께 읽게 될 말씀은요, 에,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하는 말씀입니다. 어, 이 말씀을 가지고 협력의 승리, 이런 주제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예비하고 계시다는 말씀은 여호와 이레지요. 어, 여호와 이레가 등장하고 있는 성경은 창세기 이십이 장입니다. 우리가 지난 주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와 관련된 말씀은 출애굽기 십오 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 되시는 하나님, 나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지닌 여호와 니시라고 하는 말은 바로 출애굽기 십칠 장에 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게 될 말씀이 이 여호와 니시와 관련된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호와 니시와 관련하여 등장하는 그 전쟁이 있는데요. 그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에 나왔을 때 그 이후에 처음으로 겪게 되는 전쟁이었어요. 자, 이 전쟁의 대적자는 누굽니까? 바로 아말렉 민족입니다. 아말렉이 누굴까요? 야곱의 쌍둥이 형이었던 에서의 손자가 아말렉인데요. 그 아말렉의 후손들이 바로 아말렉 민족입니다. 광야에 널리 흩어져 살고 있었던 그런 민족입니다. 자, 그런 아말렉이 어떻게 해서 이스라엘을 공격하게 되었을까요? 이 전쟁이 일어난 장소가 르비딤인데요. 이스라엘이 르비딤에 당도했을 때 바로 아말렉의 침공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 르비딤은 광야의 오아시스 가운데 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물이 있었고 사람들이 정착하여 살기가 참 좋았던 곳인데요. 이 아말렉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들이 살고 있는 그 터전을 혹시 이스라엘에게 빼앗기지는 않을까, 아마 이런 염려 때문에 이스라엘을 공격한 것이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런데 이 아말렉과의 전투에 있어서 아주 특이한 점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이 모세가 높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두 손을 번쩍 듭니다.
자, 이건 아마 기도의 손이라고 여겨져요. 예, 두 손을 번쩍 드는데 예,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은 이스라엘이 이기고, 예, 모세의 손이 피곤해가지고 그 팔이 예, 내려오게 되어진다면은 또 아말렉이 이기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겼다, 아말렉이 이겼다, 어, 이런 현상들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어, 이러할 때 아주 지혜로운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 모세의 협력자들인데요. 아론과 훌입니다. 아론과 훌 역시도 모세와 함께 산꼭대기에 올라갔는데요. 모세의 팔이 내려오면은 지게 되어지니까 아, 안 되겠다 싶어서 큰 돌을 예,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그 돌 위에 모세를 편안하게 앉게 하고, 한 사람은 이쪽 손을 예, 붙들고 한 사람은 저쪽 손을 붙들고, 그래서 두 팔이 내려오지 않도록 그들이 팔을 붙잡아 주는 거예요. 그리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 결과적으로는 이스라엘이 그 전쟁에서 승기를 잡게 되고 나중에는 완전한 승리를 거두게 된 겁니다. 그리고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여호수아의 인도함을 따라서 현장에 나가서 그 전쟁터에서 치열하게 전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대로, 아론과 훌은 그들대로, 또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또 나름 그들대로 저마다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래서 기도하고 협력하는 가운데 이 전쟁의 승리를 거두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것은 기도와 협력의 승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치열한 영적인 전쟁을 치르고 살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이라서 그렇지 악한 마귀와 이 마귀를 따르는 악한 세력들과 더불어서 우리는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교회는 교회대로, 가정은 가정대로 치열하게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교회 지도자가 그리고 가정의 중심이 되는 가장이 참 기도의 손이 내려오지 아니하고 손을 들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그리고 교회와 가정에서는 그 지도자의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피곤해지지 않도록 그 손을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은 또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리고 온 교우들이 영적인 전쟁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또 싸우는 것이 또 대단히 필요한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함께 협력하는 가운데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교회, 영적인 전쟁터에서 이기는 그런 가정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믿고 여러분 모두가 영적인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그런 복된 군사들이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